안녕하세요. 네, 벤처박스 투자, 투자 전문회사 벤처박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규엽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NFT 관련된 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 NFT 전문가로 사실 제가 소개를 받았는데 어떻게 하면은 NFT 전문가가 <laughs> 될 수 있는지.
아, <laughs> 뭐 이렇게 또 NFT 전문가라고까지 이렇게 붙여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네, 근데 네.
아니, 주변에서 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블록체인은 제가 좀 그래도 되게 초창기부터 기술에 대한 것들을 어, 다양한 산업이나 서비스에 융합하는 것들을 일을 해왔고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컨설팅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엔에프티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또 다른 분들이 자꾸 이렇게 전문가라고 불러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 본부장님께서도 지금 하시는 회사 일이 이 NFT 아트 시장에 관련돼 있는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어, 네, 그렇죠.
네.
제가 지금 현재 뭐 투자도 했고, 실제로 이제 그 육성을 하고 있는 기업이 NFT 아트를 이제 마켓플레이스를 운영하는 회사가 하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쪽에 대한 것들도 거의 일 년 반 정도 이제 하고 있는 중이고, 사실 뭐 말씀하셨다시피 아트 외에도 수많은 분야에서 엔에프티가 쓰이다 보니까 뭐 요즘 좀 많은 회사들이나 대표님들이 궁금해 하시다 보니 뭐 연락들을 좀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그, 저 같은 피지컬 아티스트 또는 일반인들이 NFT 아티스트가 되려면 어떻게 엔에프티를 이해하고 그리고 어, 메타버스에서 전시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좀 궁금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뭐 NFT 아티스트라고 해서 그것도 역시 뭐 누가 인증해 주는 건 없어요.
네, 네,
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사실 오히려 피지컬 아티스트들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교육 과정을 거친다거나 또는 자기만의 세계를 만들기 위한 오랜 경험을 가지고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네,
오히려 NFT 아트는 디지털 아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의 생각을 디지털로 표현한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생각을 표현한다.
네, 그래서 뭐 지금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쓰시는 게 뭐 이게 뭐 캔버스나 뭐 물감을 쓰신다면 이제부터는 그거를 컴퓨터에서 그냥 하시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그게 바뀌는 거라 오히려 더 장벽은 더 낮아졌다?
음, 네.
아티스트에 대한 장벽은 더 낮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디지털로 되면 뭐가 좋냐면 아무래도 피지컬한 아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장소나 만나서 봐야 되는 어떤 그, 예, 시공간의 제약이 있죠.
아, 그렇죠.
근데 그렇죠.
갤러리 미술관 뭐 이런데.
네, 아무래도.
네,
근데 이 디지털 아트가 돼서 이렇게 디지털상 어떤 웹 공간이나 메타버스 공간에 올려놓게 되면은 시공간에 그게 없어지죠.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작품 활동을 하신 것들을 저기 어디 뭐 유럽에 있는 사람들도 언제든지 볼 수 있죠. 뭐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그 제약이 없어지다 보니까 음, 내 작품 또는 내 작품 세계를 홍보할 수 있는 그 시장이 넓어진다? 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음.
근데 엔에프티는 그럼 여기서 뭐냐? 엔에프티가 무슨 작품의 무슨 장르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저는 엔에프티를 이제 쉽게 표현하자면 캔버스라고 표현을 해드릴게요.
아, 네. 그게 궁금해요. 네.
왜냐하면 네, 피지컬하게 이렇게 그리신 저 캔버스에는 작, 작가님이 그리신 그 내용만 들어가 있어요.
캔버스. <laughs> 네. 음.
캔버스 자체는 백지였는데 작가님이 그 그림을 그리는 순간 뭔가 의미가 있는 원작이 되는 거고, 이거는 복사가 안 되죠.
네. 네.
원작만이 존재하는 거죠. 그죠? 근데 디지털도 마찬가지예요.
음.
디지털은 근데 디지털로 그렸는데 파일을 복사하면 자꾸 복사품이 생겨요. 그러면 원작이 아니잖아요.
음.
그게 싫었던 거예요. 그러면 인정을 못 받죠.
음. 네.
근데 엔에프티라는 디지털 그 틀에다가 내가 그림을 그려서 얹어 놓게 되면은 원작이에요. 그거는 원작이에요.
음.
복사가 안 돼요.
그게 NFT Non-Fungible Token이라는 하나밖에 없는 뭐 원작에
네. 그렇죠. 디지털로도 하나밖에 없는 거에 되는 거죠.
대한 음, 원작에 대한 뭐 확인증 같은 음.
원작을 인정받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복사품은 존재할 수 있어요.
네네네.
피지컬하게도 복사품 존재하니까.
네.
복사품은 늘 존재하지만 원본은 하나라는 개념이 현실 세계하고 디지털 세계에서 똑같이 이루어지게 되는 게 엔에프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도전은 했지만 사실 그 전문가 분께서 좀 쉽게 설명한다고 해서 어렴풋이 알 것은 같지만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네, 잘 모르는 게 당연하죠. 이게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기술이 워낙 최신 기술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원래 쭉 살아오던 어떤 그런 관념과 관습하고는 다른 내용이에요.
네. 그러네요.
네.
음.
글쎄, 예를 들자면 어, 우리 옛날 어르신들 생각하면은 옛날 어르신들은 사실 아직까지 신용카드도 못 쓰세요.
네.
그죠? 현금 쓰시죠.
그쵸, 그쵸.
현금 이렇게 꾸기꾸기 넣어놨다가 쓰시고 그러죠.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우리 세대는 신용카드에 되게 익숙해졌죠.
그쵸.
네. 그게 뭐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아니었단 말이죠. 근데 이 다음 세대는 신용카드도 불편하니까 뭐 다른 걸로 넘어갈 거예요, 또.
그리고, 음, 네.
그런 이게 약간 갭, generation gap 차이도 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이게 받아들이기가 그동안 해왔던 나의 습관, 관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받아들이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술은 사실 되게 young generation, 엠지 세대들한테는 좀 빨리 받아들여져서 그들이 사실은 좀 이 시장을 리딩, 리딩하고 있긴 해요.
네. 음. 그래도 도전해서 뭔가 한번 체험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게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럼요. 아무래도 그래도 실제로 해보면은 아, 이게 뭐다라는 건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다만 이게 왜 좋은 거지?
음,
라고 느끼기는 쉽진 않으실 거예요.
깊게 이해 쉽지 않다.
네, 마치 우리 집에 중학생 딸이 아이돌을 너무 좋아하는데 난 도저히 이해가 안 가.
음.
노래를 들어도 모르겠고 봐도 모르겠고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문화가 바뀌고 세계가 바뀌고 산업이 바뀌는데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그걸 너무 깊게 이해하는 거는 좀 힘들다.
네, 네, 네. 네, 사실 저도 주변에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세요.
음, 음,
나를 이해를 시켜달라. 어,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저도 아직 다 이해 못했는데 저보고 이해시켜달라 그러면은 뭐 어쩌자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laughs> 하는데 그냥 흐름을 보시고 아, 이런 게 있구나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에프티를 뭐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하시다기보다는 일단 해보자.
네, 네,
어, 이게 요새 유행이라 하니 엠지 세대들이 좋아한다고 하니 나도 젊게 사니까 해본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훨씬 쉽게 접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네. 아, 얘기를 들으니까 저의 호기심이 또 새로운 시- 세계를 접하게 되고 또 그런 도전을 통해서 이 이제 흐름을 이해할 수 있다면은 참 즐거운 일일 것 같아요.
네.
어, 그런데 이런 그 새로운 세상에 왔을 때 이것을 도전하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그 다음 단계를 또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음, 음.
누구나. 이 지금 이 NFT 시장은 어떤가요? 그리고 다음에는 어떻게 펼쳐지나요?
사실 엔에프티라고 불린 거는 작년, 우리나라는 작년부터고 이제 미국이나 이쪽 좀 선진국, 이쪽 기술 선진국 같은 경우는 재작년부터 사실 엔에프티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네, 네,
근데 블록체인에서 이 엔에프티의 속성은 이미 원래부터 있었던 거라 십 년도 넘은 컨셉이죠.
네.
그래서 엔에프티라는 게 이제 어디에 쓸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아트 쪽으로 마치 이제 보여줬죠.
음,
중간 이벤트들이 있었어요. 뭐 몇천억에 이렇게 낙찰받은, 아, 몇백억이었나?
음.
몇백억 정도에 낙찰받은 막 그런, 네, 뭐 그런 것들도, 예, 그런 작품들도 있었고 해서 막 이슈가 되긴 했어요.
비플 뭐 작가님, 음, 네, 네, 음, 음, 음,
사람들이 자극적이잖아요. 돈이 얼마라더라, 몇 억이라더라, 뭐 이러니까 자극적이라서 되게 뜨긴 했는데, 실제로는 지금 엔에프티가 가장 활성화된 부분은 저는 게임 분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분야에서 그 보통 보시면 게임 내에 있는 아이템들을 엔에프티라는 원본의 개념으로 해서 사용하게 하는 것들이 굉장히 떴고, 그러다 보니 이제 많은 게임 회사들이 지금 이제 NFT 진출을 선언을 했죠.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많이 활성화된 부분이 사실 아트긴 한데, 어, 순수 아트, 그러니까 즉 피지컬 작품을 하시는 분들이 이 NFT 아트하고 접목해서 동시에 하는 거는 좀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음,
왜냐하면 이거를 사진을 찍거나 스캔을 해서 엔에프티를 올리는 게 과연 의미가 있는가에 대한 아직까지 좀 의문점은 좀 있어요. 그래서 순수 디지털 아트 쪽은 NFT 쪽으로 좀 넘어오고 있는 분위기고, 그 중에서도 최근 엠지 세대들한테 가장 각광받고 있는 거는 피에프피.
피에프피.
네, profiling picture.
음.
이런, 예, 프사라고 하죠.
프사라고 하죠. 네네.
이제 그쪽 부분이 굉장히 셀러브리티들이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되게 핫해졌어요.
음, 음.
네, 핫해졌고, 그래서 그쪽 시장이 지금 굉장히 성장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음.
뭐 해외는 벌써 이미 굉장히 큰 프로젝트들이 뭐 비에이와이씨라는 큰 프로젝트가 나와 있고, 국내에서도 지금 최근에 의미 있는 프로젝트들이 몇 개 나와서 그쪽 시장을 두드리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시장을 열광하는 사람들도 역시나 엠지 세대라는 거. 네.
이 NFT 시장도 그렇고 암호화폐 시장도 많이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변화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요즘 좀 폭락의 얘기도 있고 다시 또 반등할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거 너무 뭐 세부적인 얘기인가요?
네, 뭐 절대 이 방송은 투자를 권유하기 위한 방송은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절대 그게 아니기 때문에 반대로 그냥 궁금해서.
<laughs> 네. 뭐 사실 시세는 뭐 굉장히 왔다 갔다 하죠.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이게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아무도 보장을 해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value가 붙었다는 거는 당연히 조금만 이상해도 떨어지고 조금만 좋아도 막 올라가고, 네, 굉장히 영향을 크게 받는 시장이고, 뭐 암호화폐 시장이 흔들리면 NFT 시장도 똑같이 흔들려요.
네. 음, 음, 네, 네.
결국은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다만 이제 한 가지가 좀 다른 점은,
음, 음,
우리 작가님도 그렇고 우리 대부분은 사실 머릿속에 원화가 있어요.
음.
어, 너 이거 물건 보면 이거 얼마야?
아, 그렇지.
어, 뭘 먹을 때 이건 얼마야?
음, 네.
항상 원화로 계산하죠. 그래서 암호화폐를 계속 원화로 계산해요. 그러니까 오르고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암호화폐는 이더, 일, 일, 일 이더는 그냥 일 이더인데, 그러니까 원화가 없는 세상에 이더만 있는 세상에 가면은 이더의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걸 모르죠.
아, 네네. 네.
그냥 다만 이건 얼마예요 하면 아, 이거 일 이더예요. 이건 이 이더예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사실은 이제 메타버스 세상은 그렇게 될 거예요. 그 안에서 원화가 없죠.
그쵸.
네, 뭐 이더가 아니라 뭔가 다른 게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단위가 있을 거고,
국적이 없는 머니니까.
그렇죠. 네, 그것들을 그 안에서는 그렇게 쓰면 되는 거라서 밖에 원화로 나올 이유가 없어지면은 그때는 이제 뭐 시세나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없어지겠죠.
네. 네.
그리고 엔에프티는 마찬가지로 엔에프티의 가격 자체가 이더나 어떤 암호화폐의 가격에 연동이 돼 있다 보니까 이더가 떨어지면 이것도 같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렇게 보일 뿐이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직까지는 우리가 가지고 사는 원화라는 세상 또는 달러라는 세상, 이런 피아트 머니라고 하는데 이게 훨씬 더 우리를 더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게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여요.
음,
근데 사실은 어느 순간에 되면은 이제 이것만 가지고도 살 수 있는 세상이 있다. 특히나 메타버스 세상은 더 그럴 가능성이 높죠. 메타버스 세상 안에서 원화는 의미가 없으니까.
네.
왜냐하면 왜 원화가 의미 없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타버스 세상 안에는 우리나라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프랑스 사람도 있고 뭐 아프리카 사람도 있고. 근데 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원화를 준다 그러면은 what? 이렇게 되겠죠. 나는 이더를 달라 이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안에서의 물가라는 게 생길 거고
음, 음, 음.
뭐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 하이브리드 과정이라서 약간 계속해서 혼돈의 시간이 오고 있죠. 네.
음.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이 작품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어, 여기에 이런 뭐 어쨌든 암호화폐든 금액적으로 오고 가잖아요. 그랬을 때 뭐 저작권, 소유권 뭐 이런 얘기들도 있던데 이런 엔에프티의 아티스트들의 이런 작품이 저작권과 소유권은 어떻게 되나요?
음. 사실 이제 그 이슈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본이라 어, 문제는 없어요.
네, 네.
근데 다만 법 제도적인 측면이 아직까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아직 법으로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정해진 게 없어요. 정해진 게 없어요. 그래서 네.
이게 뭐 소위 말하는 탈중앙화이기 때문인 거예요?
아무래도 처음 나와서 네, 법 하시는 분들이 몰라요.
아, 처음 나와서, 네. 아, 아직. 음.
네, 법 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뭘 쓰는데 모르는데 어떻게 만들겠어요. 원래.
각 나라마다 정한 법이 또 적용이 될 테니까.
그렇기도 그렇죠. 나라별로도 그렇죠.
네.
근데 지금 현재 가장 빠르게 적용하는 나라라고 따지면은 뭐 작은 나라 싱가포르나 네, 이런 데들은 이제 조금 정했는데 거기도 자세하진 않아요.
싱가폴.
우리나라도 아마 이번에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서 그쪽을 하겠다라고 했으니 최, 네, 입법 예고를 했는데 최소 이, 삼 년은 연구를 해야 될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왜냐면 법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여러 의견을 모아야 되고, 음,
네, 법이라는 건 의견도 모아야 되고 뭐 장단점도 빨리 구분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걸려서 한 이, 삼 년은 걸릴 거고, 그 전에는 그러면 보호를 못 받느냐?
네.
뭐 보호 못 받죠, 당연히. 보호는 못 받죠. 하지만 훨씬 더 시장의 가능성은 더 크죠.
아, 그러네요.
법이 다 만들어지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안정적이 되는 거지 어떤 그 오르락 내리락은 좀 덜해지겠죠.
음, 네, 그렇네요.
그래서 사람마다 성향에 따라서 다르죠. 엔에프티를 나는 좀 이렇게 아무도 모를 때 먼저 하겠다, 좀 pioneer 정신을 가지고 먼저 하겠다라는 것들은 그만큼 메리트가 또 있을 거예요. 나중 돼서 다른 사람들이 물어보겠죠. 뭐 저도 뭐 사실 제가 엄청 전문가다라는 얘기는 할 수도 없지만은 어쨌든 먼저 한 거니까 누군가 나에게 물어보면은 제가 경험했던 바 또는 제가 공부했던 바들을 설-, 전달 드리는 것처럼 엔에프티도 먼저 하시는 분들은 여-, 뭐 그런 아까 막, 막 저작권 이런 게 노출이 되긴 하지만 뭐 그게 그렇게 심각한가? 이 시장이 이제 막 스타트하는 거라 뭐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일부 생기긴 했어요. 되게 고가의 작품들을 예를 들어서 작가는 엔에프티를 모르는 분이야.
네.
그 사람한테 피지컬한 걸 받아서 내가 한 것처럼 디지털로 올려서 팔아먹는 경우도 생긴다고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도 생겼지만 어떻게 처벌할 방법은 없어요.
아, 그런데 잠깐만요.
음.
어, 제가 듣기로는 NFT 아트 작품을 어, 판매가 됐을 때 제가 저작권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 그 사가신 분이 이제 소유권을 가지면서 그 가, 가져가신 그 작품으로 뭐 이 차 생산? 뭐 이렇게 작품을 가지고 뭐 어떤 뭐 상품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하던데 그 이런 피지컬 아티스트들은 그게 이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네, 가능하죠. 그렇죠.
그게 가장 큰 차이인데 그런데 저작권과 소유권이 분명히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는지.
뭐 첫 번째는 무지에서 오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피지컬 아티스트가 엔에프티를 전혀 몰라.
네. 음.
그럼 어떻게 뭐 내 권리를 주장할 방법이 없죠.
네.
메타버스 세상에서 내게 팔리고 있지만 나는 그쪽에 관심이 없는데, 본 적이 없는데 어느 날인가 알 수는 있겠죠. 누군가가 어? 네 작품이 여기 있던데 네 거니? 라고 물어보면 이 사람은 모르죠. 발행됐는지도 모를 거예요. 그리고 그 디지털 세상에서는 누가 발행했는지가 사실은 소유권이에요. 그래서 이 작가는 영원히 모르고 나중에 받기도 좀 쉽진 않을 거예요.
누가 발행했는지가 NFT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모른다니까요. 피지컬 작가는 모르고 있다니까. 딴 사람이 몰래 훔쳐서 훔치거나 아니면은 얘기 안 하고 제가 그냥 발행해버린 거예요.
아, 네.
제가 마치 한 것처럼 하고 닉네임으로.
닉네임으로.
네, 누군지 모르겠죠.
음. 거기에도 도적들이 날, 음.
어, 많죠. 도적들은 언제나 늘, 네,
그러면 도적을 피하는 방법은 없나요?
많이 아셔야죠.
아,
<laughs> 잘 알면 좀 피할 수 있겠죠?
아는 만, 아는 만큼 보이고 준비가 되니까.
어, 네, 아는 만큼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누군가가 날 보호해주겠지? 그러니까 제도와 법이 완벽하게 갖춰지면은 그게 가능해요. 근데 이쪽은 어쨌든 Go West, 예전에 미국의 서부 시대와 같은 곳이라 깃발을 꽂으면 내 건 되는 건 맞아요.
음.
대신에 보호는 아무도 안 해줘요. 내가 보호해야 되는 거고 내가 알아야 되는 거고. 그만큼 그 대신 기회가 큰 거죠.
반대로 그 배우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개인 레슨, 예를 들어서 뭐 튜터를 통해서 배우면 조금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진 않나요?
음. 아무래도 이제 뭐 다 할 수는 없겠지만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프로세스가 사실 어 좀 낯설잖아요.
음,
일단은 방법 자체가.
그쵸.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한번 잘 아시는 분한테 이렇게 가이드를 받으면서 하면은 좀 빨리 이해가 되겠죠.
음, 음.
그렇겠네요. 아무튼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얘기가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몰랐는데 오늘 많은 정보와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그 생각하는 게 많아졌어요. 그리고 또 이해하니까 또, 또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도 들었고요.
음.
오늘 그 김규엽 본부장님을 모시고 NFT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어, 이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